안녕하세요. 마케팅쉐어 이과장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남들도 아마 광고를 하고 있을 거예요. 저처럼. 자, 지도 광고 요즘에 많이 몰리고 있죠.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자, 남들은 일주일에 1000번을 노출했을 때 나는 세팅법만 조금 바꿔도 일주일에 1000번이 아닌 3000번, 4000번을 노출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이 강의대로 세팅만 더 추가해 주시거나 변경을 해주시면 말이죠. 자, 오늘 할 강의는 바로 이렇습니다. 네이버 지도 강의 4탄이죠. 플레이스 더욱 많은 노출을 하기 위한 최적화 세팅입니다. 자, 일단 화면을 보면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PPT부터 보면서 개념을 알려드리고 똑같이 세팅한 것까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가 만든 PPT인데요. 캠페인이 있죠. 캠페인 밑에 그룹이 하나, 둘, 셋, 뭐 넷, 다섯 개까지도 추가할 수 있어요. 근데 캠페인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일 예산을 하루에 쓸 수 있는 돈, 하루에 쓸 수 있는 돈은 3만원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 기억하시죠? 자, 그러면 이 3만원을 알바생 3명을 고용을 합니다. 그룹 1명, 2명, 3명을 고용합니다. 자, 전단지 너 10,000원어치씩 가져. 너도 10,000원, 너도 10,000원. 그럼 총 3만원 맞죠? 아니면 그룹이 2개라고 가정을 하면, 자, 15,000원어치 전단지 주고 15,000원어치 전단지 주고 이렇게 해도 되고, 10,000원씩 3명 해도 되고 15,000원씩 2명 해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분할을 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해서 쭉 뿌려주세요. 쭉 뿌려주시는데, 자, 대부분 제 광고를 보고 세팅한 지 얼마 안 되신 초보자 광고 대표님들은 아마 이 세팅 하나만 겨우 했을 거예요. 그래서 남들은 이제 3만원어치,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1000번 정도 노출하고 있다 라고 이제 가늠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거보다 더 많은 노출을 해야 됩니다. 자, 바로 이 그림을 기억해 주세요. 자, 요 그림대로 보면 이 그림이 두 개가 있는 겁니다. 뜻은 캠페인을 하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고 두 개를 갖고 있으라는 거죠. 자, 한 캠페인은 3만원어치를 쓰는데 오전을 가동을 하고, 또 한 캠페인은 또 3만원 맥시멈으로 놓고 오후에 가동을 합니다. 그럼 하루에 일예산 3만원 한도가 아니고 6만원까지 쓸 수 있겠죠. 그러면 남들보다 더 많은 1, 2등 영역에 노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쉽게 비교를 해보면 그림으로 비교해 드릴게요. 자, 이게 아마 초보 대표자님들일 거예요. 캠페인 하나만 겨우 만들었어요. 겨우 만들어서 3만원에 1.5천번 노출하고 있다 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오늘 강의를 들으시고 캠페인을 2개 또는 3개를 만들어 주시면, 물론 이제 광고비는 더 많이 나가겠죠. 하지만 성과를 보고서 성과가 괜찮았다 하시면 광고 세트를 더 많이 늘리셔도 되는 거예요. 자, 캠페인이 2개라고 했을 때는 비용이 6만원이 나가겠지만 3,000번의 노출이 주어집니다.
6만원에 3,000번 이렇게 정해진 건 아니에요. 이제 광고하는 키워드 업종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네들에 비하면 2배 또는 2배 이상 또는 2배 미만일 거예요. 2배 미만이라고 하면은 6만원까지 노출할 필요는 없고 5만원 정도, 3만원, 2만원 이렇게 나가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캠페인을 여러 개 만들면 여러 개 만들수록 더 많은 노출을 할 수 있습니다. 아마 2만원, 3만원 정도만 노출을 해서 캠페인 하나만 돌리시면 예산 도달됐다고 점심시간 지나자마자 바로 딱 끝나버릴 거예요, 그날 광고가. 그래서 캠페인을 여러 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화면을 볼 거예요. 제가 캠페인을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 만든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화면인데요. 제가 지금 대행을 맡아드리고 있는 광고주분 자료예요. 자, 한 달 동안에 진행을 했고요. 자, 요게 플레이스 광고입니다. 하나, 둘, 셋. 그렇게 해서 캠페인 하나는, 이게 지금 캠페인이에요. 캠페인 이름 보이시죠? 자, 캠페인 하나는 44,000번, 한 달 동안 44,000번 노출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캠페인은 29,000번, 약 3만 번 노출을 했고요. 그다음 또 다른 캠페인은 4,000번 정도 이번 달에 노출을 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지금 광고 세팅 하나만 돌리고 있었다고 가정하면 4만 번밖에 노출을 못해요. 근데 광고 세팅을 캠페인을 3개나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7만, 8만 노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남들보다 같은 시간 안에 예산을 조금 더 쓰겠지만 이제 얼마나 써야 될지는 분석을 통해서 보셔야 돼요. 이 분석하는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일단은 예산을 조금 더 씀으로써 남들보다 더 많은 노출을 1, 2등 영역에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고 한번 따라 해보시면 아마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만약에 보셨다가 모르시는 부분 아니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만약에 광고를 내가 지금 보고는 해보겠지만 너무 어렵다 또는 할 수는 있겠는데 시간이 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제 댓글 말고 채널 정보라든지 설명 부분에 제 카톡 링크가 있어요. 이쪽으로 대행 상담을 해주시면 제가 맡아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 주십시오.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케팅쉐어 이과장이었습니다.